안녕하세요. PlayG의 디자이너 김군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사용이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거치대를 사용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요즘은 충전도 겸하면서 자동으로 스마트폰을 잡아주는 오토 슬라이딩 제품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데 성능들이 상당히 좋아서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대가 워낙에 이제 몇만 원씩 하다 보니까 해외 직구를 하는 경우도 많은데, 해외 직구를 하지 않아도 가성비가 꽤 괜찮은 N그랩이라는 제품을 enbow에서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오늘은 enbow의 N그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그랩의 패키징입니다. 깔끔하죠? enbow라는 회사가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데 최근에는 굉장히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는 것 같아요. 좀 가격대도 파격적으로 좀 저렴하게 나오고 좀 성능이 좋은 제품들을 가-, 좋은 가격대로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이 N그랩도 그런 류의 제품입니다. 구성도 굉장히 심플하고 딱 필요한 만큼만 딱 들어있는 것 같아요. 가격도 이만 구천구백 원? 뭐 삼만 원에서 백 원 빠지긴 하지만 어쨌든 삼만 원이 안 되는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가성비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N그랩의 본체인데요. 본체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뭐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죠? 본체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오이엠 제품이긴 하겠지만 어쨌든 마감이나 이런 것도 꽤 괜찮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 스마트폰을 잡아주는 그립도 이렇게 좀 부드럽게 처리를 해주고 있어서 거치했을 때 스마트폰에 생-, 생채기가 나지 않도록 그렇게 잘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 거치가 송풍구에 거치하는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클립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누르면 움직이는 스프링 방식으로 되어 있고, 이 그립이 상당히 좀 강해서 이렇게 눌러서 거치를 해놓으면 상당히 강하게 거치가 됩니다. 송풍구에 거치를 하면 거치가 되는 방식이고, 볼 헤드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좀 조금 풀어놓으면 조금 쉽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뭐 삼백육십 도로 다 돌아가니까 가로 형태로도 놓고 쓸 수 있어요. 이게 거치 방식이 송풍구용 거치도 할 수 있지만 별도로 대시보드용 거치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시보드에 놓고 쓸 때 가로로 돌려서 쓰거나 뭐 세로로 놓고 쓰거나 뭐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무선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전원을 이제 연결을 해줘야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양쪽으로 두 개의 커넥터를 가지고 있는데 마이크로 유에스비 오 핀과 그리고 유에스비-C 타입 두 가지를 모두 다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범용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 요즘은 이제 유에스비-C 타입을 지원하는 기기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최신 제품들을 많이 사용, 사용하시는 분들도 무리 없이 이제 케이블을 빼서 뭐 다른 데 충전하거나 뭐 이런 데 활용할 수도 있고, 오 핀 타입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전에 소개를 해드린 제품들처럼 센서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센서를 가져다 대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랩을 잡아주게 돼 있습니다. 전에도 비슷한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소리가 두 개가 조금씩 다르네요. 어, 이건 또 소리가 완전 좀 좋네. 아랫부분을 받쳐주는 받침대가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이게 무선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받침대가 움직이, 움직여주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 스마트폰마다 가지고 있는 그 무선 충전의 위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 받침대가 움직여줘야 무선 충전이 잘 되는 부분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조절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랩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흔들어서 흔들어 봐도 잘 떨어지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엘이디 인디케이터가 있는데, 이게 충전 중일 때는 파란색으로 들어오고 완충이 되면 녹색으로 바뀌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뒷부분에 있고 낮에는 뭐 잘 보이지 않겠지만 이렇게 거치를 했을 경우는 밤이나 이럴 때는 뒷부분에 있는 엘이디의 불빛이 이렇게 살짝살짝 차량에 비춰서 보이기 때문에 굳이 스마트폰을 자세하게 보지 않아도 충전 상태가 어느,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잠깐 테스트를 해봤는데 낮에도 굉장히 햇빛이 쨍쨍하지 않으면 뭐 어느 정도는 비춰서 보이니까 뭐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을 가져가면 자동으로 날개를 열, 날개를 열게 되고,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면 자동으로 잡아서 그랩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터치 센서의 위치가 상단의 뒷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터치를 하면 터치를 하고 스마트폰을 꺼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터치 센서가 보통은 이 옆쪽에 달려 있는 경우가 많은데, 윗면에 있거나 상단에 있거나 크게 상관은 없, 없는데 측면에 있으면은 자동차를 뭐 조작하거나 스마트폰을 조작하면서 옆면 터치 센서를 건드리는 경우가 꽤 생기거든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열려버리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런 경우들을 방지할 수 있도록 상단에 센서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뭐 어떤 게 더 좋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상단을 터치를 해서 스마트폰을 그냥 쉽게 꺼낼 수 있게 돼 있으니까 편리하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마트폰을 놓으면 바로 무선 충전을 시작합니다. 충전 인식도 빠르고 요즘 최신 트렌드를 따라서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유선 충전보다는 속도가 좀 떨어지겠지만 충전 속도도 꽤 빠른 편이라서 사용을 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대부분 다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네요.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에 올릴 수 있는 거치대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길이도 자유, 자유자재로 늘어나게 할 수 있고, 흡착판을 가지고 있어서 뭐 유리에 붙이거나 대시보드 위에 올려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대시보드에 부착할 수 있는 차량이라면 대시보드 위에 올려놓고 사용을 해도 되는데, 스마트폰을 보통 세로로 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화면을 가리게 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안쪽에 이걸 붙여놓고 쭉 빼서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길이가 늘어나게 돼 있어서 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인 것 같아요. 거치대의 그랩이 굉장히 좋아서 창에 붙이거나 해도 잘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대시보드는 재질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그랩이 굉장히 좋아서, 아, 이거 되게 품질이 좋네. 어쨌든 뭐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enbow의 새로운 신형 거치대 N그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뭐 어쨌든 제품 자체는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해외 직구로도 많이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해외 직구를 하지 않아도 적당한 가격대에 고성능의 제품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엘이디 같은 비주얼적인 요소도 갖추고 있고 가격대가 나쁘지 않고 편의성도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차량용 그 스마트폰 거치대를 찾는 분들이라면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영상을 좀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과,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예고 드렸던 대로 근데 스팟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enbow의 신형 N그랩을 한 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간은 이월 말까지고요. 추첨 프로그램에 좋아요와 뭐 구독 여부가 다 나오니까 칼같이 <laughs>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드리고 싶지만 어쨌든 뭐 저에게 주어져 있는 제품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다 드릴 수는 없고 한 분한테만 추첨을 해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구글 폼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달이 짧기 때문에 지금 벌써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지나가고 있어요. 이월 말까지 해서 이월, 삼월 시작하면 빠르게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구독자이셔야 되고 <laughs> 영상에 좋아요 누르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관심이 채널 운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니까 많이 많이 해주시고 많이 많이 관심을 많이 많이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안녕. 끝.